9월은 순교자 성월입니다. 해마다 9월을 순교자 성월로 지정하여 순교자들을 기억하며 그분들의 삶을 본받도록 노력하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순교자 성월은 1925년 로마에서 거행된 조선 순교자 79위 시복식이 계기가 되어 이듬해인 1926년부터 9월 26일을 한국 치명 복자 79위 축일로 지냈는데 그때는 공식적으로 복자 성월로 선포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1984년에 103위 시성에 맞추어 복자 성월을 순교자 성월로 9월 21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9월 순교자 성월은 우리나라의 순교 성인 103위와 순교 복자 124위를 비롯한 수많은 순교자의 굳은 믿음을 본받고 순례길을 떠나 그분들의 신앙을 기리는 한 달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은 매주 올렸던 성지 순례와 별도로 지금까지 가보았던 성지 중에 특별한 곳을 모아 테마 여행으로 새롭게 편집하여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편은 오래된 전통을 가진 성당 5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못 가본 곳들은 제외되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세리 성당, 미리내 성요셉 성당, 약현 성당, 전동성당, 합덕성당입니다. 전체적인 성지에 대한 소개보다 성당에 대한 설명 위주로 해드릴 텐데요. 각각의 성당편도 올라와 있으니 자세한 설명은 각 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 곳 한 곳 찾아가 보겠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에 위치한 공세리 성당입니다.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성당이라 이미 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박해 시기 이후 충청도에 설립된 최초의 본당입니다. 1890년에 예산 단양골에서 시작되었으나 1895년에 공세리로 이전되면서 공세리 본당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공세리 성당은 1922년에 완공되었는데요. 벽돌로 된 고딕 양식의 건물입니다. 성당 내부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아담한데요. 제대는 고급스러움과 고풍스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제단 위에는 주보성인인 베네딕토 성인상이 있고 좌우에 예수님과 성모님 상이 있습니다.
많은 성당들이 그렇지만 이 성당도 스테인드 글라스 장식이 예쁜 성당입니다. 성당 성다대석이 보이는 성당의 뒤편의 분위기도 멋진 성당입니다. 공세리 성당에는 고목이 많은데요. 조선시대 충청도 일대에 곡물을 보관하던 공세창고가 있던 자리입니다. 곡물을 나르던 일꾼들의 쉼터였던 나무들이 지금까지 공세리 성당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미리내 성지에는 오래된 성당이 있습니다. 미리내 성요셉 성당입니다. 성지 입구에는 순례자들이 103위 성인과 124위 복자를 현양할 수 있도록 2017년 만들어진 한국 순교성인 복자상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조선시대의 성문의 모습을 닮은 성체 조배실이 있는데요. 그 뒤로 미리내 성요셉 성당이 보입니다. 이 성당은 초대 주임 강도영 마르코 신부와 본당 신자들의 노력으로 1907년에 건립되었고 지금도 건물이 잘 보존되어 남아 있습니다. 성당 제대에는 김대건 안드레아 성인의 발가락뼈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요셉 성당의 제대는 1921년 일제시대 때 함경남도 원산 덕원수도원에서 제작되어 우마차에 실어 미리내까지 운반해왔으며 지금의 제대와 감실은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박한 외관의 성요셉 성당과 함께 보이는 하늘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서울 중림동에 위치한 약현성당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유서 깊고 아름다운 성당입니다. 박해시대 차명장이었던 서소문밖 네거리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고층 건물들로 가려 서소문 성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약현성당은 명동성당보다 6년이 앞서 지어진 성당으로 1891년 명동성당의 모본당으로 설립되었고 이듬해 1892년에 완공되었는데요. 한국 최초의 서양식 벽돌조 고딕 건축물입니다. 성당 출입구 위쪽으로 따라가 보면 종탑이 있는 사각형 벽돌이 있고 그 위로 십자가가 보입니다. 좌우에 하나씩 성당으로 들어가는 옆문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아담하고 소박한 성당 내부가 눈에 들어옵니다. 높은 층고, 뾰족한 고딕 양식의 아치형의 천장은 웅장하면서도 경건한 느낌을 줍니다. 이곳에 가만히 앉아있노라면 마음의 평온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전주 전동성당은 전주 한옥마을 바로 옆에 위치한 예쁜 정원을 가진 성당입니다. 호남 최초의 서양식 건물이며 1791년 신해박해 때 신자들이 목숨을 잃었던 한국 천주교 최초의 순교성지이기도 합니다. 전동성당의 첫 사제는 파리외방선교회의 보두네 신부님인데요. 전주에 오셔서 지금의 이 자리에 성당을 짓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보두네 신부님은 1914년 외부 완공만 보시고 이듬해 돌아가셨고 두 번째로 부임한 라크루치 신부님이 성당 내부 공사를 이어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1931년 이 아름다운 성당이 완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주교구가 생겨나면서 전동성당은 주교좌 성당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미사에 참여하는 신자들을 위해 낮 12시부터 4시까지만 일반인에게 오픈한다고 합니다. 성당 내부는 촬영이 허락되지 않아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순례길에 직접 방문하셔서 성당 내부도 자세히 보시고 기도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충청남도 당진시에 위치한 합덕성당입니다. 1899년 초대 본당 주임이었던 퀴를리에 신부님이 지금의 위치에 대지를 매입하여 성당 건물을 건축하고 이곳으로 옮겨오면서 합덕성당으로 명칭을 변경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성당은 1929년에 지어진 로마네스크 양식의 벽돌조 건물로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1800년대 말에서 1900년대 초에 지어진 성당들과는 다르게 두 개의 종탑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개의 출입구와 반원 모양의 창들이 아기자기하게 있고 외벽은 붉은 벽돌로 창둘레와 종탑의 각 모서리는 회색 벽돌입니다. 성당 안은 기대했던 대로 아름다운데요. 제대는 고풍스러움과 소박함이 공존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오른쪽 성모상 아래에는 김대건 신부님과 앵베르 주교님, 샤스탕, 모방 신부님, 그리고 페랭 신부님의 유해와 유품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합덕성당이 가장 큰 건물이어서 주변의 학교에서 이곳으로 소풍을 왔고 동네 아이들의 놀이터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5곳의 성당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특별한 성모님의 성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순례길에 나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설명란에 주소와 연락처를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이유로 직접 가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각 편을 보실 수 있는 링크도 함께 적어 놓겠습니다.